Marvel Future Fight. Download now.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오늘 솔직히 첩보 소식 안 뜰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첩보 소식이 뜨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새끼가 왜 갑자기 영상을 찍느냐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옛날에 그런 적이 있죠. 유튜브 광고에서 시니스터 식스에 관련된 광고가 나왔는데 왜 업데이트 안 하냐라고 광분을 울부짖었던 삼 개월 전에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해답, 아무래도 요번에 그거에 관련된 광고 영상이 공개가 돼서 오늘은 마블 퓨처 파이트의 시니스터 식스 관련된 업데이트, 노웨이홈 업데이트에 관련된 광고 비스무리한 영상이 떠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업데이트 될지, 처음으로 공개된 유니폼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업데이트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영상을 제외하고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냥 재미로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뭐 여기 분야에 대해서 박사가 아닙니다. 저도 그냥 같이 게임하는 유저로서 그냥 뇌피셜, 그리고 저의 희망사항, 그리고 헛소리를 만들어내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공개된 영상을 같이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한번 같이 보시죠. 오, 이거였지. 우리 개꼴받게 했던 거. The update You've been waiting for. 기다림의 보답이 있다. It's finally here. 결국 여기 왔다. 이런 식으로 끝나는데,
Marvel Future Fight. Download now.
아, 촌스럽네. 여기에 관련돼서 얘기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우리가 가장 꼴박이 했던 요 장면, 바로 고블린의 수류탄 모습이 공개되면서, 원래 여기서 이천이십일이었나요? 이거 이천이십일, 뭐 이천이십이 뭐 이런 식으로 써있어갖고, 아, 곧 업데이트가 되겠구나, 막 이런 식으로 공개했었던 그런 모습인데, 이것 때문에 굉장히 유저들이 굉장히 꼴받아 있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어, 모델링까지 만들어 놓고 업데이트를 안 한다고, 스파이더맨만 딱 낸다고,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지없이 수류탄이 나오고, 그 다음 스파이더맨이 잠깐 나오는데 굳이 업데이트랑 관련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얘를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스파이더맨 팬들은 굉장히 반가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The Update, 드디어 업데이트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 그리고 공개된 그린 고블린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글라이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장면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비슷한 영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만족하는 편이랄까? 그리고 요 장면 자체가 아마 티어 쓰리 아니면 각성기 스킬이거나 아니면 오 번, 아니면은 새로운 스킬의 컷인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그린 고블린의 유니폼, 최신 유니폼 요걸 입혀놓게 되면은 아무래도 다크 어벤져 전용 컷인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오 번을 보시게 되면은 마지막에 요 컷인, 요 컷인을 그린 고블린 새로운 유니폼에 적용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신 오 번 스킬에 요런 모습을 넣어주지 않을까라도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디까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요 컷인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조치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티어 쓰리 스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글라이더에서 막 날려주는 그린 고블린의 멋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약간 모델링이 좀 머리카락도 좀 보이고 윌럼 데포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그냥 서울역에 사는 노숙자 아저씨 느낌이랄까? 조금 뭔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글라이더는 멋있네요. 그래서 You've been waiting for, 여러분들이, 아니, 너가 기다려온, 너가 기다려온 이런 뜻으로 지금 해석이 되는데 왜 기다리게 했어? 그냥 나왔어야지. 어? 아무튼 넷마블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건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일렉트로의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얼굴 주변에 보시면 영화에서 표현됐었던 여기 다섯 갈래로 짜갈라지는 이런 전기 모양이 보여지는데 정말 멋있어 보입니다. 거기다 회복 효과까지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지면 데미지를 꽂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아무래도 퓨어 딜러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얼굴에 또 다섯 갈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기존 모델링의 스킬 이펙트에 얼굴에 다섯 갈래 번개가 나오는 모습을 형상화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굉장히 고퀄리티 유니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듭니다. Is finally here. 드디어 결국엔 왔다. 어, 결국에는 이 업데이트가 된다 라는 뜻인 것 같은데, 닥터 옥토퍼스의 촉수가 이렇게 보이게 되고 촉수의 디테일이 좀 살아있다라고 보이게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엄청난 다단히트를 갖고 있는 닥터 옥토퍼스예요. 그래서 요 밑에서 위로 치는 이 스킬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저 스킬 자체가 오 번 스킬을 그냥 형상화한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것을 봤을 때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런데 대신에 뭐 닥터 옥토퍼스에게 공중에 올라가서 매달려 있는 그런 모습, 어, 거기에다가 후속타가 좀 바뀌거나 아니면 타수가 좀 변경되거나 아무래도 스플래시 데미지를 좀 더 많이 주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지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닥터 옥토퍼스의 모델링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촉수보다 확실히 굵은 느낌, 그리고 영화의 촉수를 제대로 잘 살렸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요런 얄쌍한 거보다는 아무래도 굵은 게 저희한테 조금 더 익숙하기 때문에 이런 굵은 촉수, 어, 상상해버렸어. 아무튼 굵은 촉수 아무튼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하게 되는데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일렉트로의 얼굴 쪽에 다섯 갈래 번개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스킬을 쓸 때만 얼굴에 번개 표현이 되는 그런 좋은 모델링을 갖고 있지 않나. 효과 이펙트에 조금 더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이라면 아무래도 조금 모델링은 다 닥터 옥토퍼스, 일렉트로 정말 영화랑 잘 살렸다고 생각하는데 그린 고블린 조금 약간 뭐랄까 좀 아, 안타깝다? 차라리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뭐 윌렘 데포 얼굴을 정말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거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저렇게 나올 바에야 차라리 그냥 헬멧을 쓰고 나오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거든요. 근데 영화의 맛이 좀 덜 살겠죠. 그래서 고블린의 헬멧이 좀, 좀 더 취향이기 때문에 헬멧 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은 있네요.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은 이거예요.
Marvel Future Fight. Download now.
아, 이게 좀 아쉬워요. Download now, Marvel Future Fight download now 이렇게 나레이션이 들어가는데 이거보다는 그냥 윌렘 데포의 그 간지나는 그 지난번 예고편이었나요? 지난번 첩보 소식에 썼던 그린 고블린의 웃음소리를 넣, 넣는 게 조금 더 소름 끼치지 않았을까. 이거 진짜 좀 아쉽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근데 뭐 광고 영상이 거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겠다고 치는데 이 소리도 좀 넣었으면 좋았겠다. 하다 뭐 다운로드가 아니었, download now가 아니었더라도 요 부분, 요 부분에 딱 웃음소리 깔아놨으면 정말 사람들이 좋아했을 법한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어제까지만 해도 찐행복이라고 말했던 샌드맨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뭐 상세공지가 나와봐야지 알 수 있겠지만 미스테리오랑 샌드맨은 레딧에서 분명히 변경점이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어떠한 영상에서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불상맨들이 어떻게 처리될지가 정말 귀추가 주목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아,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 기다렸는데 닥터 옥토퍼스, 그린 고블린, 일렉트로만 내줘도 행복사 아니냐? 유니폼 세 개나 나오고 각성이라든지 뭐 티어 쓰리 하나씩 나올 텐데 뭐 이 정도면 딱 맞는 볼륨 아니냐 이럴 수 있겠는데 얘들한테는 마지막 기회거든요. 샌드맨이라든지 아니면 뭐 리자드맨 같은 경우에 솔직히 리자드맨까지 솔직히 바라지 않습니다. 샌드맨 정도는 해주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상세 공지가 뜰 수 있는 확률도 있고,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화요일날 상세 공지가 뜨고 내일 수요일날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상세 공지가 떠봐야지 알 수 있겠네요. 라이브 스트리밍을 안 하니까 이딴 상황이 생기는 거야. 자, 오늘은 새롭게 뜬 마블 퓨처파이트 광고 영상을 보면서 처음으로 유니폼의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솔직히 모델링은 나쁘지 않고 굉장히 잘 뽑혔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름 정말 신경을 쓴 그런 모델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단 써봐야지 알 수 있겠지만은 영상화 된 거기 때문에 인게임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차이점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 그런 적이 있죠. 태스크마스터 원래 눈에 막 이렇게 막 눈, 눈 고글 쪽에 막 반짝반짝 거리고 그런 이펙트가 있었거든요. 라이브 스트리밍 땐. 근데 본 게임에, 인게임에 적용될 때는 그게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다 믿을 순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런데 요대로만 나왔으면은 일렉트로의 모델링이 굉장히 괜찮다, 이펙트도 굉장히 좋게 뽑혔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인게임에 어떻게 적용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기다려봐야겠네요. 제발 빨리 상세 공지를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그냥 빨리 업데이트 해라. 그린 고블린 마렵다.